안녕하세요. 주간북아현뉴타운 12월 셋째 주 시간이 되었습니다. 12월 셋째 주에도 이제 지난주에 이어서 재개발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된 내용들이 확인이 안 되고 있고, 아파트 같은 경우도 실거래가 올라온 게 확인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2주 연속으로 거래된 내용들이 확인이 안 된 게 처음이라 좀 당황스러운데요. 아무래도 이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내년부터는 대출 규제도 강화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결정적으로 금리가 인상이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대선이 있어서 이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지금의 그런 거래절벽 상황이 좀 이어지지 않고 있나 좀 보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이제 여당 대선 캠프에서는 뭐 양도세 완화라든가 이제 보유세 완화, 네, 뭐 공시지가 이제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, 오늘자 기사를 보니까 양도세 완화보다는 공시지가 동결로 가닥을 잡고 좀 가는 것 같은데, 만약에 양도세가 완화가 되더라도 뭐 예전처럼 뭐 조정 대상 지역 이상에서 이제 그 중과 배제 정도로 일시적으로 유예를 해준다면 사실상 시장에서는 큰 영향이 좀 없을 거라고 좀 봅니다. 그리고 실제로 매물들이 나오기 위해서는 보유세 인상과 더불어서 양도세도 완화가 되고, 이 두 가지 조합이 돼야 좀 효과가 있는데, 지금 보니까 이제 공시지가는 동결하고 양도세 완화 문제는 없어지고 해서 이제 굳이 이제 매도하시려는 분들이 지금 당장 이제 급하게 팔 이유가 또 없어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내년에 미 연준 FD에서도 이제 금리 인상을 두세 차례 좀 인상할 거라고 좀 예고를 하고 있고, 이제 그리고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기준 금리가 0.2% 인상이 돼서 1%대에 진입을 했는데요. 경제 사이클을 보면은 이런 금리 인상이라는 게 결국 이제 호황기를 지나서 조정기에 접어든다, 이런 좀 시그널을 보낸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결국은 이제 한국 경제에 영향을 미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자산 매입과 같은 이제 구매력도 이제 떨어뜨릴 수 있고, 또한 이제 대출 금리가 인상이 되기 때문에 대출 이자에 대한 부담도 작용이 돼서 실제 이제 매물이 많이 나온다 하더라도 구매할 수 있는 여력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상황이 아니다고 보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이 이제 대선이 끝난다 하더라도 또 당분간은 내년에도 계속 좀 이어지지 않을까, 그러면 그런 좀 우려를 좀 해봅니다. 그래서 12월 셋째 주에는 거래된 내용들이 좀 확인이 안 돼서 상세한 내용을 좀 전달해 드리지 못할 것 같고요. 이것으로 좀 방송을 좀 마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이제 다음 주에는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기 바라며 오늘 방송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